퇴근길 둘째 동생에게 사진 한 장이 왔다.
언니, 엄마가 좀 이상해.
사진 속 엄마는 살이 쏙 빠지고 눈빛이 가라앉아 있었다. 나는 바로 엄마 집으로 달려갔다. 집에 도착하니 엄마는 말없이 소파에 앉아 있었고 올케는 밝게 말했다.
언니, 제가 잘 챙기고 있는데도 요즘 어머니 입맛이 없으시대요.
하지만 엄마는 올케를 힐끗 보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음 날 올케가 장 보러 나간 사이 나는 조용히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혹시 힘든 일 있어? 엄마는 괜찮아라고 말했지만 눈물이 뚝 떨어졌다. 그 순간 나는 심상치 않은 일이 있는 걸 직감했다. 그리고 엄마 옆 서랍에 작은 녹음기를 숨겼다. 48시간 후 녹음기를 회수했다. 집에 돌아와 재생 버튼을 누르자
물도 흘리고 진짜 귀찮아 죽겠어. 밥도 못 먹고 맨날 치워야 하고 빨리 요양원이나 가라고.
엄마의 떨리는 목소리도 들렸다.
미안하다. 다신 안 그럴게.
그러자 올케가 소리쳤다.
딸한테 말만 해봐. 진짜 요양원 보내버릴 테니까.
나는 손이 떨렸다. 그리고 바로 동생에게 전화했다. 지금 당장 누나 집으로 와. 동생이 녹음을 듣는 순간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그는 주먹을 꽉 쥐고 말했다.
가자.
둘이 함께 집에 들어가자. 올케는 TV를 보며 앉아 있었다. 나는 녹음기를 틀었다.
여보, 그건.
동생은 단호하게 말했다.
대답하지 마! 다 녹음됐어. 우리 엄마를 상대로 이런 짓을 했다고? 짐 싸! 오늘로 끝이야.
올케는 울며 매달렸지만 동생은 등을 돌렸다. 3개월 후 엄마는 누나 집에서 따뜻한 밥과 재화를 받으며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다. 어느 날 엄마가 지팡이를 짚고 몇 걸음을 걸어 보이셨다.
너희들 덕분에 내가 다시 살았다.
엄마의 말에 우리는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가열차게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